승무원과 사랑에 빠진 연예인들 지금 만나보시죠. 신화의 전진. 전진은 2020년 대한항공 승무원이었던 류이서와 결혼했습니다. 두 사람의 만남은 우연처럼 찾아왔지만 그 과정은 깊은 사랑으로 가득했습니다. 전진은 류이서를 만나자마자 결혼을 확신했다고 하네요. 류이서는 승무원 시절 따뜻하고 차분한 성격으로 유명했는데요. 결혼 후에는 전진과 함께 TV 프로그램에 출연하며 신혼의 모습을 공개하기도 했습니다. 특히 전진은 그녀가 자신에게 준 위로와 힘이 없었다면 지금의 행복을 누리지 못했을 것이라고 말하며 깊은 감사를 전했습니다. 가수 임창정. 임창정은 2017년 18살 연하의 서하얀과 재혼했습니다. 서하얀은 대한항공 승무원 출신으로 이후 요가 강사로도 활동하며 자신만의 삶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두 사람은 지인의 소개로 처음 만났으며 임창정은 그녀의 미소와 배려심 깊은 태도에 단번에 마음을 빼앗겼다고 합니다. 이후 임창정은 그녀와의 결혼을 결심하며 내 인생에 다시 찾아온 봄이라고 표현했습니다. 서하얀은 현재 5 아이의 어머니로 가정과 커리어를 모두 성공적으로 관리하고 있습니다. 임창정은 주가 조작 혐의로 조사를 받았으나 최근 무혐의 처분을 받으면서 법적 논란을 끝내고 활동을 재개한다고 밝혔습니다. 배우 류진. 류진과 그의 아내 이혜선은 2000년에 드라마 스태프가 주선한 7대7 단체 미팅으로 만났다고 하네요. 그리고 6년 동안 사귀다가 2006년 결혼했습니다. 당시 이혜선은 승무원으로 근무하며 단아한 매력과 밝은 에너지로 주변 사람들의 사랑을 받던 인물이었죠. 류진 씨는 그녀와 함께 삼성전자 광고 촬영을 진행하며 더욱 가까워졌고 그녀의 따뜻함에 점점 더 깊은 애정을 느끼게 되었다고 합니다. 결혼 후 두 사람은 두 아들과 함께 행복한 가정을 꾸려가고 있습니다. 배우 정태우. 정태우는 2009년 승무원 출신 장인희와 결혼했습니다. 두 사람은 젊은 나이에 만났지만 깊은 신뢰와 애정을 바탕으로 사랑을 키워나갔습니다. 장인희는 결혼 후에도 강연과 교육 활동을 이어가며 자신만의 커리어를 구축하고 있으며 정태우는 두 아이와 함께 화목한 가정을 이루며 그녀의 든든한 지원군이 되고 있습니다. 개그맨 정준하. 정준하는 2012년 일본인 승무원 야기 니나와 결혼했습니다. 정준하의 부인 야기 니나는 어머니가 한국인이고 아버지가 일본인인 재일교포로 어릴 적에 할머니와 한국 생활을 해서 한국어 발음이 상당히 정확하다고 하네요. 두 사람은 일본행 비행기에서 사진을 찍어준 인연으로 만나 결혼까지 골인했다고 하는데요. 정준하는 한 방송에서 아내를 내 인생의 가장 큰 행복이라고 표현하며 애정을 드러냈습니다. G.O.D 박준형. G.O.D의 맏형 박준형은 2015년 대한항공 승무원이었던 김유진과 결혼했습니다. 두 사람의 첫 만남은 지인 모임에서 이루어졌는데요. 박준형은 그녀의 털털한 성격과 자연스러운 매력에 반했고 데이트를 통해 그녀와의 사랑을 확신했다고 합니다. 결혼 당시 박준형은 그녀는 내가 평생을 함께하고 싶은 사람이라며 행복을 감추지 못했습니다.